중·북부 일부 지역에 한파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늘도 강추위가 기승을 부렸습니다. 특히 한파특보가 발효 중인 지역을 중심으로 아침 기온이 영하 10도 아래로 내려가 무척 추웠는데요. 내일도 춥겠습니다. 청주 아침 기온 영하 5도, 한낮 기온 3도를 보이며 평년 수준을 밑돌겠는데요. 이번 추위는 성탄절인 모레부터 차츰 풀리겠습니다. 추위에 대비해 옷차림 따뜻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 보면 하늘이 대체로 맑은 모습인데요. 내일도 맑다가 저녁부터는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청주 영하 5도, 충주와 괴산 영하 12도, 제천은 영하 13도로 출발합니다. 한낮 기온은 청주 3도, 충주와 증평 2도, 제천은 1도를 보이며 종일 춥겠습니다. 성탄절인 모레는 하늘이 흐린 가운데 밤사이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고요. 주 후반에는 다시 매서운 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7 충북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